네, 오늘 첫 번째로 나눌 주제는 정읍시 택시기사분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루 이틀 나온 이야기는 아닌데 현재 택시 노조원분들이 지난 6일부터 농성을 진행하고 있죠.
저는 이제 양쪽 다 이 의견을 좀 다 좀 보면 둘 다 좀 답답한 부분도 있긴 있어요.
네. 음.
그리고 구조적으로 택시 산업 이따 좀 더 얘기해 봐야겠지만 택시 산업 자체가 그러니까 사납금 제도에서 월급제로 바뀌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과정이었다.
음. 네. 음. 네.
거기에 코로나라는 아주 악재가 곁들여지면서 더 심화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택시회사 같은 경우에는 작년 5월에부터 이제 임단협 해가지고 택시 완전 월급제를 주장을 해가지고 7월 1일부터 시행이 됐어요. 근데 이 시행이 되자마자 이제 사업주는 이 임금을 체불해가지고 이 문제가 불거지면서 여러 가지 쌓여있던 게 좀 폭발한 것 같은데 이 사납금 제도, 이 임금 체불 관련해가지고 좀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실질적으로 아직 뭐 정확한 통계치 이런 부분을 좀 택시 회사들이 좀 근거를 제시해 줬으면 좋겠어요.
음,
뭐냐면 그러니까 예전 사납금 제도 할 때 택시 한 대당 하루에 벌어들인 돈이 얼마였고 월급제를 하니까 얼마큼 되더라.
네. 음,
그래서 이 갭 차이가 있다면 이걸 어떻게 해소할 거냐.
음,
이 부분은 노동자의 문제인가 아니면 산업의 문제인가, 이 부분에 논의할 필요가 있거든요.
네. 음,
지금에 있어서는 어쨌든 택시 자체도 잘 안 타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제 법인 택시죠. 이제 제가 개인 택시가 있고 이제 법인 택시가 있는데, 사납금이라는 거는 일정액을 회사에다가 납부를 하고 그 초과 이익분을 본인이 가져가는 방식인데요.
음,
이제 예를 들어서 하루에 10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은 회사에 5만 원이 사납금을 넣고 나머지 5만 원을 가져가는 방식인데, 이걸 만약에 더 많이 벌게 되면 5만 원 이상을 가져가게 되는 것이고, 또 만약 수익이 적은 날에는 예를 들어서 3만 원밖에 못 가져가는 그런 식이 되기 때문에 이 방식이 했을 경우에는 회사 측은 절대 유리한 조건이죠.
음, 네. 음,
왜냐하면 고정적으로 수입을 얻게 있는 조건이 있으니까. 단지 택시 기사분들한테는 좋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까 같이 많이 수익을 벌었을 경우는 많은 이익을 가져가지만 적게 벌었을 경우에는 수익을 아까 말씀드렸죠.
음,
5만 원도 안 되는 경우가 있었고, 고정적인 안정적인 수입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납금 제도에서 월급제 변화는 두 가지 측면에서 나왔어요.
음, 음,
하나는 지금 앞서 김 기자님이 얘기한 것처럼 택시 노동자들의 어떤 근로조건이나 이런 부분에서 해소하는 문제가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어느 택시를 탈 거냐 그러는데 사납금 제도를 하다 보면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 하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 같이 갑시다. 합승해야죠. 이왕이면 돈 많이 되는 멀리만 가겠죠.
음, 그쵸.
가까운 데 안 가려고 하겠죠. 이런 그러니까 택시 승객 입장에서 보면 약간의 불편 사항들이 필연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
음, 음,
사납금 제도에서는.
네.
그래서 이거를 해소하는 측면에서 월급제로 가자라는 게 있었고요.
음,
단 월급제로 가는데 그러면 월급제가 무조건 좋은 거냐라고 한다면 택시 운송사업자, 그러니까 대표 입장에서도 운영 가능해야, 그러니까 회사가 운영 가능해야 노동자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더 이상 내가 운영하기에는 이 피해가 운영 수익이 전혀 없다.
음, 네,
그래서 나는 차라리 폐업하는 게 낫다라는 거죠.
음,
이제 2016년도에 택시 발전법이 이제 발의가 됐고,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모두 전액관리제로 됐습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산학관리제는 무조건 현재는 불법이에요. 근데 사실상 현재 들여다보면 실제 완전 월급제가 되고 있는 곳은 30% 이내밖에 안 되는 것.
음, 음,
이거는 아까 첫 번째 그 사측에서는 본인 수익이 줄어드는 거고 또 고정적인 월급을 줘야 하기 때문에 이거를 꺼려하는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조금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택시 기사분 중에 일부가 사납금제를 선호하고 있어요.
네, 음, 음, 네,
첫 번째는 젊은 택시분들 같은 경우에 본인이 조금 더 운전 빠르게 해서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가겠다.
음,
그리고 일부 택시기사, 특히 일부긴 하지만 약간 신용불량이나 이런 분들이 좀 몇 분 계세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고정적 월급 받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월급제보다 당일로 받아서 하는 게, 현금으로 받는 게 더 낫다고 해가지고 이게 전액관리제로 좀 정착되기는 약간 아직도 좀 시기적으로 시간이 좀 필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지금 그 정읍시청 앞에서 텐트를 치고 농성을 치시는 분들의 사정을 보면은 좀 사업주와의 갈등이 좀 깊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임금 체불도 있었고 그다음에 사업주가 임의대로 노동규칙을 바꿔가지고 근로규칙을 바꿔서 뭐 정년을 좀 앞당겨가지고 해고시킨다라던가 이런 좀 그 노조 측에서 주장하는 불법적인 행위들이 많았는데 좀 이러한 부분을 좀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좀 우리가 좀 깊게 들여다봐야 할 게, 우리가 이제 노사 갈등 문제나 이런 거 바라보면 노조하고, 그러니까 노측과 사측이 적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이게 서로 서로 왼수지간
네,
척지고 죽여야 할 대상이 아니라 같이 가야 할 대상이거든요. 사측 입장에서 본다면 훌륭한 노동자가 있어야 회사가 발전해요, 계속하고.
음,
노측 입장에서도 회사 재무구조나 경영이 안정이 돼야 지속적인 직장이 보장이 되는 거.
음,
그런데 자꾸 어느 순간 이 선을 넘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싸우다 보니까 본진 사라지고 감정이 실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저거 꼴 보기 싫어서 이거 다 없애버릴 거야 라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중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 싶고.
요즘 저희도 택시 타려면 카카오티에서 부르잖아요.
네. 앱 열고, 예.
어플로 하는데 카카오 택시한테 우선 배정하더라. 그러니까 기존 법인 택시들이 우리는 손님이 옆에 있는데도 난 못 잡더라.
음. 아.
이런 문제 제기가 있어서 카카오 택시가 공룡이 돼가고 있어요.
네.
막 엄청나게.
음.
이런 문제에 대해서 택시업계가 공동의 목소리를 좀 내고 택시 노동자들도 같이 대응할 수 있어야 하는데 자꾸 생존권 문제, 그러니까 나 당장에 나의 지금 당면한 수익이 500원이냐 1000원이냐의 문제로 싸우다 보니까 그런 문제는 다 뒷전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이 두 정읍의 이번 택시 문제도 계속 지속적으로 간다면 사측에서도 할 말이 많을 거고 노측에서도 할 말이 많고 결국 감정싸움 되고 일부 행정조치나 뭐 법적인 하겠지만 과징금이 하겠지만 이대로 간다면 좋은 직장이 사라져 버릴 수도 있다라는.
음. 음.
일단 그 해당 그 법인 택시가 알고 그러셨는지 모르고 그러셨는지 일단은 택시가 운행을 못하게 운행 정지를 시키셨어요.
음. 네.
그리고 승무도 못하게 했고 택시 자체 운행을 안 하게 한 거예요.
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택시하고 버스는 공공재입니다.
네.
이 공공재라는 거는 함부로 사적으로 중단시킬 수가 없어요.
음.
이 중단을 시키더라도 자기 자체는 정부나 행정기관에 허가를 받고 승인 받은 후에 정지 불가피한 상황이 있어서 승인 절차를 받고 해야 되는데 임의로 지금 운행 정지를 시켜버렸고 또 그거를 또 조정을 해야 될 우리 또 정읍시에서는 묵인하다가 나중에 아마 후에 다시 이제 번복을 하신 것 같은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택시나 버스는 일방적으로 중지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문제 보면 결과가 어떻게 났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취재를 다니면서나 뭐 사람들 많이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노동자 측에서도 요구하고 사측에서도 요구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번 택시 회사를 없애버리는 게 결과가 가장 핵심일까요?
음. 네.
아니면은
일단 지금 해당 문제가 된 법인택시 회사는 없애버리려고 약간 지금 시도를 하고 계세요.
음.
이 지금 결론부터 나기 전에 이 지금 또 진행되고 있는 게 최근 정읍시 우리 그 교통 그 담당 부서와 그리고 법인택시 10개사가 있다 그랬잖아요. 여기에서 감차 논의가 있었습니다. 아직 공식화가 안 된 건데 제가 이게 잠정적으로 취재한 바로는 일단 정읍시가 그 택시 총량제로 봤을 때 인구 대비 택시 총량제로 봤을 때 174대가 초과돼 있습니다. 이 174대가 감차 대상인데 원칙적으로는 이 자연감차가 돼야 맞아요.
네.
근데 이거를 자연감차가 이제 인위적 감차를 이제 행정에서 일부를 하게 되는데 이거를 지금 정읍시하고 이 법인택시 회사가 협의된 내용을 잠깐 들어보면 예를 들어서 올해 안에 60대를 감차를 하자. 그래서 10개 중에 60대를 감차하면 각 회사가 6대씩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근데 이 문제가 된 회사는 28대를 감차하겠다.
음,
그럼 다 안 하고 자기는 그 감차 보상을 받고 한 대당 수천만 원이거든요.
네,
기존에도 지자체들이 이거 시도를 했어요. 근데 안 됐어요.
음,
왜 안 됐겠어요? 일단 그 한 대당 그 예를 들어서 3천만 원이었다.
네,
3천만 원에 감차 대상 보상비를 해주겠다. 그러면 이거 가지고 안 된다. 법인택시에서 거부를 했어요.
음,
그래서 이게 지금 4천만 원, 5천만 원 이렇게 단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음,
이 과정에서 이제 문제가 된 지금 법인택시에서는 나는 이렇게 문제되고 기사들 말도 안 듣고 그러니 수익도 적고 그러니 내 거는 다 감차하겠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게 아직 진행이 안 됐지만 진행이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공공의 세금 공적 자금을 들여서 한 회사를 통째로 사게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음.
이 택시 기사분들은 하루 아침에 갑자기 일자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일자리를 잃게 되는. 네,
자, 그래서 이 방법은 정말로 나쁜 결과를 낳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행정에서 조정을 해줘야 돼요.
둘 다 지금 한치의 양보도 없어요.
음,
네.
보면. 그러니까 이쪽은 서로 이미 감정도 상할 대로 상한 것 같고 신뢰라고는 눈꽃맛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차라리 이럴 바엔 폐업하는 게 낫다.
음, 음,
폐업하는데 그냥 문 닫을 수는 없으니까 감차해서 하면 내가 그동안 손해본 거 뭐 한 거 지금까지 투자한 거 일정 정도 거둘 수 있으니까 나는 그렇게 가겠다.
음,
사업주는 그럴 거고, 노측에서는 지금까지 이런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계속 문제를 했는데 개선해가면서 서로 잘 가자라고 해야 하는데 지금은 적이에요. 보면 서로 서로.
음,
결국은 양측의 방향을 막 놓고 보면 한 채 양보 없다 보면 결국은 폐업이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자꾸 이거를 중재를 누가 할 거냐의 문제도 얘기를 하지만 본인들 스스로가 이 부분에 서로 얘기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야 하는데.
음, 음,
지금 현재 정읍시 이 문제가 되는 입장에서는 정읍시가 이제 행정적인 좀 그 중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액 감차보다는 일부 감차를 해서 약간 사업이 정상적으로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고, 좀 궁극적으로는 그 택시 기사분들만의 좀 사회적 기업처럼 협동조합이 나와서 정말 전액관리제가 제대로 정착되는 좀 회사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음, 음.